때는 신한은행프로리그 0809 시즌 위메이드 폭스와 SK텔레콤 T1의 대결이었습니다. 당시 세트 스코어는 2대1로 위메이드가 앞서 나가는 상황이었는데요. 4경기 매치업은 위메이드의 신노열과 T1의 도재욱이었습니다. 에결을 가기 위해선 4경기 승리가 절실한 도재욱이었는데요. 과연 이 둘의 대결에선 어떤 경기 양상이 펼쳐졌을까요? 4인용 콜로세움 맵에서 펼쳐진 그 경기 지금 함께 감상하시죠.
4세트 경기 시작됐습니다. 먼저 보이는 저그 진영 신노열 선수죠. 위메이드 폭스의 신노열 선수 11시입니다. 그리고 1시에 도재욱 선수가 위치해 있습니다.
어우.
어우, 이 뜨거운 함성.
네.
그만큼 지금 도재욱 선수 잘하고 있다는 얘기예요.
작년과 올해가 인기가 다를 정도로 도재욱 선수가 정말 많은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아니라 대한민국의 정말 확실한 카드로 도재욱 선수가 떠오르고 있죠.
그렇죠.
Spawning pool.
네, 초반에 정찰을 빠르게 하고 있는 도재욱 선수. 야, 도재욱 선수를 응원해주신 분들 정말 많아요.
그래요. 예.
아주 그 활동을 하고 있기 때문에 가장 주목도 많이 받고 또 스타일이 아주 멋진 그 경기 스타일을 가졌기 때문에 그 이후에 이제 연패를 기록하고 있는 것이 너무 안타깝습니다.
네.
적적인 모습을 가졌던 선수이기 때문에 예, 확실히 신노열 선수가 어느 순간 페이스를 되찾으면은 지금보다 훨씬 잘할 것 같은,
네.
그렇죠.
그렇죠.
예, 그런, 예,
능력이 있는 선수입니다.
그땐 정말 무서움을 모르고 뭐 상대가 덤비는 대로 받아주고 다 승리를 따내는 그런 선수였는데 최근에는 약간 주춤하고 있습니다.
네.
네, 예,
네, probe 제거를 하고요.
많아 않죠.
그렇죠. 게이트웨이까지 올리고 있는 도재욱 선수입니다. 입구 쪽을 막고 있어요.
네. 예, 라는 그런 측면에서 좀 조심하는 것 같습니다. 도재욱 선수가.
네.
그래서 two hatchery에서 뭔가 빠른 공격이 이루어지지 않을까라는 것에 대한 조심을 하기 때문에 예, probe가 잡히는 순간에 미리 센터 쪽에 나와 있던 probe가 정찰을 또 하고 있는 모습이에요.
정보를 제공하다 보니까 신노열 선수는 빨리 제거를 해줘야 되겠습니다.
네.
그렇죠. 아래쪽으로 내려갑니다. 추가 확장까지 살펴보고 있는 도재욱 선수예요.
예, 두 번째 들어간 zergling probe로 많은 이득을 봤네요.
네.
네. 것까지 확인을 하고요.
네.
Spire 갑니다.
Spire.
예.
저글링이 speed up이 미리 됐다면은 당연히 먼저 잡아도 먼저 잡았을 텐데 예, 그러지 않고 저글링의 speed up한 자원까지 아껴가면서 테크와 그다음에 드론 그리고 이제 hatchery 패는데 자원을 썼기 때문에 이 probe 정찰에 너무 취약한 이런 모습을 보여주네요.
아. 네.
들어가려고 하는 것, 예, 딱
아, zealot이 딱
zealot이 딱
나왔네요.
나왔어요.
나왔네요.
<laughs> 예.
야, 위치가 정말 좋네요.
네, 아주 타이밍 좋게 지금 나왔고요. 이거 지금 dragoon으로 제거해주고 corsair는 바로 날아가면은 상대방의 본진 안쪽에 이제 그 상황
예.
네.
확실히 끊기지 않고 지금 볼 수 있는 거죠.
보는데요.
잘 빠졌습니다. scourge 나올 만한 그런 시점까지.
예.
그러니까 본진에서 overlord 하나 잡고 상대방의 앞마당 쪽에서 하나 잡고 이것까지 잡으면은 세 기까지 지금 잡았고.
네.
예.
자, 정찰을 통해서 상대방의 움직임을 빠르게 파악했죠.
예.
그리고 overlord 3기까지 잡아냈어요.
네. 히드라 위주의 어떤 공격 패턴인데요.
아, 마중 나가죠.
네.
다시 제거를 합니다.
네.
자, 날도 바짝 서 있고 감도 상당히 좋네요, 도재욱 선수.
예. 네. 여하튼 지금은 burrow 센스는 굉장히 좋네요.
네, 시간을 살짝 벌었습니다.
아니면은 아직 리버가 떠나네요. 아니면은 리버로 스플래시 데미지를 이용해서 zealot한테 쏘는 그런 경우가 있을 것 같은데.
네. 위험해요.
네.
네, 지금 12시에 병력이 와서 도재욱 선수가 잠깐 좀 본 것 같습니다.
예.
그렇죠.
이거는 이런 식의 소수 히드라 공격은 그 Dark Templar로 제거를 해주고, 아이고, 아,
아우.
하나씩 하나씩 잃고 있는데, 도재욱 선수.
예. 예, 좀 burrow된 그 저글링 때문에, 지금은 넥서스를 제 위치에 지금 건설하지 못하고, 아우,
어우, 태우고, 셔틀까지 잡혔네요.
오, 이거 신노열 선수의, 예, 소수의 히드라 공격 때문에 도재욱 선수가 너무 흔들리는데요.
신노열 분위기 좋아지는데요.
예.
네.
확실히 잡아주고 Dark Templar는 여기 몰아내야 되겠습니다.
네.
네. 아, 가는데요. 리버가 아래쪽에 반지, 어우!
아우,
야, 어우! 그냥 대박 터졌네요.
예.
자, 한 개 있거든요. 리버
Dark
와, 좀
먼저 제거를 해야 돼요.
Templar, Dark Templar, Dark Templar.
들어가서 reaver, reaver, reaver!
예.
자, 아래쪽에 Dark Templar가 있습니다. 리버 터지면은, 어우,
아, 예.
이거
마지막까지.
네.
overlord가 안 오면은 안 되죠.
그렇죠.
아, Overlord가 와야 되는데요.
네.
아, 이거 overlord만 오면은 멀티를 좀 더 못하게 할 수도 있는데,
Corsair는, 야, 이게 burrow
가까스로.
야, 이거는 아직도.
하나 때문에, burrow 하나 때문에 지금 말린 거예요.
야, 다 보고 있어요. 예. 넥서스도 못 가져가고 있고요.
오, Scourge가!
야, 예.
아, 반응하죠, 반응하죠!
야, 반응했는데요.
반응하는데, 그러니까 떨어지긴 떨어집니다. Dark Templar가 떨어져요. 예, 이거는.
야!
네, 상관없습니다. Dark Templar가 이게 speed up이 된 상황이기 때문에,
아, burrow 됐고요.
네.
Burrow.
야, 여기.
여기서는, 이게 Overlord speed up이 완료가 될 만한 그런 시점이기 때문에,
야.
Overlord가 활동적으로 움직이질 않고 있는 걸
예.
야, 이걸 살리네요.
봐서는 speed up이 안 됐나요?
예, speed up이 아직 안 됐네요. 안 됐으면은, 아. 예. 아, 이거
예, 안
예, 아, 아래쪽에서.
안 됐네요. 아직 안 됐네요.
됐네요.
이거는.
아, 이쪽으로 올라갑니다.
예. 확실히 멀티태스킹이라는 측면에서는 도재욱 선수가 좀 부족한 것 같아요. 있으면은, 이거, 예, 그렇죠.
맞고요.
Lurker.
야, 맞고.
좋았네요.
야.
예.
예, 신노열 선수의 순간 반응 정말 좋았습니다.
네. 나와서 조합될 때까지, 주력 병력을 좀 아끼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죠. 02업 돼 있습니다.
네.
아, 이 병력도 도재욱 선수 갔다가 공격을 못할 것 같으면 진작에 뺐어야 되는데.
예. 예.
Overlord가 지금 오른쪽으로 이동한다는 사실을 지금 확인해.
아, 도재욱!
여기 잡히네요.
아, 오늘 마이크로 컨트롤 아무것도 안 되는데요, 도재욱
그렇죠.
예.
선수!
아래쪽에는 병력도 그냥 잡히고요.
아, 도재욱 선수의 가장 또 취약한 점, 예, 저렇게 이제 셔틀이나 Corsair가 활동적으로 활동 못하고 상대방의 방어 병력에 많이 지금 떨어진다라는 것이 문제인데, 일단은 Corsair는 좀 제대로 활약을 해주고 있고요.
공격 병력이 제거를 하고 있는 도재욱 선수입니다.
네.
자, 여기찬 뒤쪽으로 빠지죠.
예, 신노열 선수는 계속해서 이제 상대방의 병력들, 이런 파상 공세 그리고 한방 병력 모여서 나오는 것에 대한 대비를 철저하게 하면서, 예,
그렇죠. 확장기지 지금 잘 돌리고 있는 도재욱이에요.
그래서, 예, 지금 하이브 가고 있고, 3챔버의 확장기지까지 더 돌려주고 있는 상황이기
네.
예,
때문에 이 주력 병력과의 교전에서 대패만 하지 않으면 신노열 선수가 힘을 받을 수 있거든요.
예, 그렇죠.
Overlord 방위로 에그가
아,
바로 머리 위로.
야, 무슨, 견제 하나도 안 통하고 견제 제대로 안 돼도 상관없다라는 겁니다.
야, 스톰이 떨어집니다. 그냥, 야, 그렇죠.
네.
그냥 밀어버리는 거예요, 도재욱 선수는요.
아니, 견제를 상대방을 방심하게 하는 수단 같습니다, 마치.
네, 무시무시합니다. 그냥 들어가요.
야, 이거는 너무 차이가 나는데요.
예. 그러니까 도재욱 선수는요.
아, 이거는 체제!
아, 역시 도재욱 셔틀 몇 번 떨어진다고 해도 도재욱 끝난 게 아니에요.
예.
여러분도 정말 웃기지 않습니까? 셔틀 견제가 다 막히고 허무하게 죽었는데도 그냥 한방물량 병력으로 게임을 끝냈습니다. 저그가 3월 수비도 무난히 해서 진짜 방심한 것도 크게 없는데 물량 타이밍에 한 번에 밀리니 저그도 어이가 없었을 겁니다. 진짜 그나마 실수한 거라면 럴커를 조금 늦게 확보해서 그 찰나의 타이밍에 스톰을 맞고 구멍이 뚫린 건데 사실 저그가 지속적으로 이득을 보고 있는 상황이었기에 병력 생산보단 테크와 업글에 투자를 하는 게 맞았습니다. 그런데 우연인지 노린 건지 그 찰나의 타이밍을 도재욱이 캐치했고 그 결과 초중반 내내 말아먹은 걸 그대로 다시 되갚아줬습니다. 다음에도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